걸쳐있죠. 어, 추워.
명아씨, 빨리 만들고. 주먹밥 만들어줘.
아, 뜨거, 아, 뜨거.
옆에 만져, 옆에 그럼. 뜨거우면.
아, 뜨거.
따뜻한 거지. 뜨거운 게 아니고, 아, 따뜻해. 그래야지.
뜨거워? 야, 뭉쳐야지.
아니, 좀 뭉쳐, 그래. 뭉쳐갖고, 명아.
주먹밥을 만들어야지.
명아씨 뭉쳐서.
아, 뜨거.
아니, 더 뭉쳐서 이렇게. 쪼물딱, 쪼물딱 해야지.
이렇게?
응, 쪼물딱, 쪼물딱. 이렇게. 명아씨, 이거 이따가. 쪼물딱, 쪼물딱 하고. 아니, 더 쪼물딱, 쪼물딱 해야 돼.
안녕.
아니, 쪼물딱, 쪼물딱 해야지.
아, 뜨거.
그렇지, 그렇게.
어디지? 쭈쭈.
추추해, 추추해. 야, 친구들한테 인사하고.
잠깐 저 친구들.
친구들 여기 없는데.
친구들 여기 없어?
어. 고고가 어린이집에 있어.
아, 어린이집에 있어? 참기름을 좋아하네, 명아가?
어? 그래?
참기름을 잘 먹네?
어,
야, 참기름 맛있어?
응.
응.
고소하지.
그렇지.
<laughs> 장갑 또 줘.
참기름 더 달라고?
아니, 장갑.
그럼. 아, 장갑을 하나 더 달라고?
이렇게 줄을 냈어.
아, 두 손으로 주물르게?
응. 이렇게 하면 잘 안 되잖아.
명아 천천히 한번 잘해봐.
아니.
이렇게 손가락 이렇게.
아빠 아니.
참기름 더 달라고?
아니?
장갑을 더 달라고?
어.
두 손으로 쪼물쪼물 하려 그러지?
응.
그냥 해.
아니, 빨리, 빨리 줘. 빨리.
명아 오른손잡이 돼야 돼. 그냥 해. 그렇지.
야, 밥이 다발이 다 튀어, 다 튀어. 살살해. 살살.
그래, 살살.
그렇지. 야, 그걸 토끼 만들 수 있어?
아니?
토끼 어떻게 만들어?
도라미 만들 수 있는데 눈사람 만들 수 있어.
야, 눈사람 만들 수 있어?
어, 두 손으로.
아, 두 손으로?
응.
한 손으로 못 만들어?
어.
어, 예, 예, 떨어진다, 떨어진다.
이렇게 두 대.
야, 너 옷에 다 튄다, 다 봐.
안 돼, 두 손으로 하면 돼.
아우, 진짜.
능력치는 많이 끌어올린 것 같지만 과연 세 가지 문제를 모두 맞힐 수 있을까?
야, 흘러, 흘러, 흘러. 아, 이제, 씨.
문제를 모두 맞춘다면 나를
아유, 진짜 가자. 아우,
뭐든지 해결단에 관련된 것이다.
먹을만해?
네.
다 자신 있지?
맛있어.
물 좀 줘야 되는데?
맛있겠다. 응? 아, 추워. 난 바닥에다 다.
요구르트.
아, 그만 주물러. 야, 이 아가씨야. 다쳐. 지금 사방팔방. 아, 정말 못 말린다. 씨.
너 맛있어요.
맛있어?
네.
그리고 저 2번 이선희 선생님 그 호랑새 분이 좀 유명하시긴 하지만 뭐든지 해결단에 안 나왔었던 것 같아요. 실수하시는 거예요. 그리고 3번 제이슨은 저희 300 그 MC를 진행해 주셨잖아요.
이거 이게 좀 따줘.
정말.
무슨 맛이야?
아이, 또 떨어졌어.
네.
어허. 명아야, 밑에 다 떨어진다. 아, 손톱이 없어서.
네, 번
당신이 좀 먹어줘. 한 대로.
번.
아유, 아유, 아유.
이번 문제는 특히나 너무나 자신이 있는데요.
해봐. 아휴, 아휴, 아휴.
음.
천천히 먹어, 명아야.
아, 제이슨 씨의 아기 너무 예쁘더라고요.
추워.
근데 4번은 그 악동 뮤지션의 이찬영님?
내 상에다 발 올리면 안 돼.
난
그래서 정답은 바로 4번. 이렇게 해서 첫 번째 퀴즈도 무사히 통과! 잘했어. 그러면 정답 맞힌 친구들에게는 선물 보내드릴게요. 친구들 나와서
아빠가 주는요.
친구들 방금 두 번째 글자 공개했어요. 마지막 글자까지
너 이제 안 먹을 거야?
누구야? 누구야? 누구야?
어, 줘, 줘, 펴줘.
뭐,
장갑 줘.
이거 어떡하라고.
이거 펴달라고.
아유, 기름 있는 거 어떻게 피니? 아유.
이거 안 먹게 펴주면 되지.
아, 불불한다, 진짜. 이게 안 묻니? 어떻게. 아,
그거 뒤집으면 돼. 그렇지.
가지가지 하네. 에휴, 씨.
에이, 손으로 만지지 마라. 기름 묻어. 진짜 아빠한테 닦으면 어떡해.
아허, 참.
자, 명아.
이거만 마주 먹어.
안 먹어.
왜 안 먹어?
엄마 먹으라 그래.
안 먹어.
왜 아빠 먹어?
아빠 먹으라고?
어.
난 안 먹어.
맛있는데 마주 먹어, 명아야.
아니에요?
그럼 명아 밥 먹어. 아빠 밥 먹을게.
안 먹어.
반만 먹어, 반. 응. 반만 물어. 반, 반. 더, 더, 더. 아니, 더 물어야지. 반 먹어야지. 그거 떨어진 거.